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한 3,000명을 정신교육 때 집어넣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왜 현대자동차가, 내가 나중에 현대자동차 대통령 되면 책임을 물을 거예요. 기아자동차, 대우자동차, 자동차 회장들 전부 청와대 불려와요. 거기서 조인트 나가요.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러겠어요? 그 자리에서 기싸대기 올라가는 겁니다. 내가 왜 그러겠어요? 왜 자동차 사장들, 회장들 불러놓고 두드려 패겠어요? 대통령이 조인트 까겠습니까? 깔 수는 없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나 꾸지람을 하는 거예요. 왜? 30만 원이면 되는, 원가 30만 원이 안 되는 에어백을 몇십 년 동안 영업용 택시에 달았어 안 달았어? 안 달고 내보냈어. 그래 안 그래요? 사고만 나면 어머니하고 운전수 아들이 죽은 거야. 운전하다 택시기사가. 그 두 사람이 에어백이 있으면 죽어서 살았어. 안 죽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대통령한테 뇌물을 줘가지고 에어백 안 달고 택시 내보내겠다. 도장 꽉! 맞아 안 맞아요? 이것이 몇십 년 전에 진행된 거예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돌아다니는 택시가 지금 90%가 에어백이 있었어. 10%는 왜 달렸죠? 내 때문에. 내가 정부에다가 막 줄기차게 항의를 해서 몇십 년 동안. 그랬더니 얼마 전에 앞으로 나오는 택시는 에어백 안 달면 출고 금지야. 왜 진짜 그거 안 했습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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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뭐죠, 요거? 요거! 뇌물! 그래가지고 죽은 노인이 자기 딸이 학교 간다 온다고 급하다고 엄마 택시 타고 간다고 가다가 죽어버렸어. 왜 죽었냐? 에어백이 없어. 그러면 그 택시 회사가 택시 한 대가 1,000만 원이니 2천만 원인데 그 30만 원 그걸 안 달겠다고 아끼겠다고. 그 무고한 대한민국 국민을 1년에 얼마나 죽이고 병신 만드는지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런 거 하나만 쳐다봐도 나는 택시기사가, 우리도 간혹 택시를 타야. 그래 안 그렇습니까? 택시를 타는데 여러분 다 죽을 뻔한 거예요. 택시기사 치고 졸지 않는 사람 별로 없어요. 왜? 이 택시기사 30 몇십 년 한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졸려 안 졸려요? 졸리니까 비몽사몽간에 운전할 때가 있어. 자기도 모르게. 근데 옆에 탄 사람이 그거 보고 있습니까? 핸드폰 보고 앉아있지. 그래 안 그래요? 핸드폰 보다가 저승으로 가버리는 거야. 에어백 없어요. 손님 안전벨트 매세요. 이 소리도 안 해. 뒷좌석에 앉은 사람이 더 잘 죽어. 근데 뒷좌석에 앉은 사람 에어백 안 매. 세상에 운전기사 교육이 그게 뭡니까? 또 자동차 회사가 사람 얼마나 죽였습니까 이거? 현대자동차가 30만 원 차 한 대, 5천만 원짜리 차 파는데, 자가용 파는데 에어백이 뭐요? 의무적으로 달게 돼 있어 안 달게 있어? 안 달아. 뭡니까? 옵션이라는 거야. 사형감이야. 맞아, 맞아요. 사형감이야. 온 가족을 파괴시키고 온 집안을 병자를 만들어내고 장애를 만들어내고 사람을 가장을 죽게 하고, 그게 여러분들의 정신 나간 사람들의 행동이야. 내가 그걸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을 얼마나 미개한 민족인지 상상을 초월해. 그걸 왜 옵션합니까? 맞아, 맞아요. 그러나 자동차 브레이크도 옵션을 하지. 브레이크를 뭐로 달아 돈 들어가는데 그냥 내보내지. 다이아도 옵션을 하고. 그래 안 그래요? 내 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내 유튜브 보고 현대자동차 정신 차리세요. 현대자동차뿐만이 아니요. 기업들이 양심을 가지고 남의 생명을 흥부같이 아껴야지. 어떻게 남의 집 자식이라고 그냥 택시 타고 하다가 그 아버지가 그 딸한테 운명을 걸고 있는데, 그 어떻게 키운 딸인데 그 딸이 이 우주보다 귀해. 그래 안 그래요? 그 아빠가 볼 때는 그래 안 그래요? 그래 나 여자한테 함부로 못해. 왜? 여자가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시반 들어가면 애를 낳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남자 여러분이 애 낳을 수 있나? 못 낳는데 못 낳지. 그렇게 귀한 딸을 낳아서 목숨 걸고 키워놨는데 그게 택시 타고 가다가 죽어버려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현대자동차는 돈 에어백 원가 얼마 안 내요. 이런 거를 아끼려고 많은 운전기사도 죽이고 많은 운전기사 어머니도 죽이고 승객도 죽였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여러분들은 내 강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뼈가 있는 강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상태로 가면 지금 요 택시 요거는 하나의 일부에 불과해요.
앞으로 나오는 모든 차는 에어백 의무적으로 달아야 되고, 또 내가 대통령이 되면 바뀌는 게 많아요. 근데 택시 회사가 돈 벌어가지고 이 현대자동차가 돈 벌더니 미국에 공장 많이 차려서 안 차렸어요? 또 임금 싼 외국에다 공장 많이 차려 안 차려요? 러시아에다 차리고 중국에 차리고 막 차리죠? 그 돈은 어디서 나온 돈이죠? 여러분들한테 차 판 돈이에요. 현금 월부로 착착 받아가지고 그 돈 싹 받아 해외에다 다 투자해. 그러면 그 돈이 나간 만큼 우리나라에 돈 없어져 안 없어져? 그리고 우리나라 실업자 늘어나 안 늘어나? 자동차 팔아줬더니 해외에다 공장 지어가지고 우리는 전부 거지를 만들어 놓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거요, 우리나라 경제는 불을 보듯이 뻔해. 내가 마음씨가 비단 같은 사람인데 세상에 이런 거 생각하면 그냥 머리가 뒤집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죽을까 봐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너무 피해를 보고 있으니까 억울해서 그러는 거야. 내 말 맞아 맞아요.
긴잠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